윤석열 검사하고 결혼할 때 김건희 여사 재산이 약 오십억이 넘어요. 그때 김건희 여사가 뭐라 그럽니까? 저 사람은 돈이 이천만 원밖에 없어요. 내가 한 얘기가 아니라 김건희, 당시 김건희 씨가 한 얘기예요. 당시에 김건희 씨가. 결혼할 때 저 사람 재산이 이천만 원밖에 없어요. 그러면서 이 돈을 어떻게 벌었느냐라고 물어봤더니 뭐라고 이야기를 합니까? 아이티 붐이 일었을 때 내가 그것으로 돈을 벌었다고 이야기합니다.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 아이티 붐이 일었을 때 주식으로 번 돈이 미천이 됐고, 이 사람은 전문가예요, 여러분. 이런 여성이 돈이 어디 있습니까? 재산이 오십억이 넘고 지금은 칠십억이 다 돼가요. 그중에 대부분이 김건희 여사 돈이에요. 아이티가 붐이 일었을 때 주식으로 돈 번 사람이에요. 그런데 중앙지검장이 그분은 주식을 잘 모릅니다. 이 사람은 내용을 잘 모릅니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다시 이야기할게요. 국민 여러분이 다 압니다. 최은순, 아까 거 보여주세요. 최은순 엄마가 주식을 육만 이천 주를 팝니다. 육만 이천 주가 얼마입니까? 중앙지검장. 최은순 여사가 판 육만 이천 주는 얼마입니까?
그 당시 시가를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당시 시가로 이억 이천만 원입니다. 다른 주범, 위에 염씨, 이 주범과 그 계좌를 전부 다 딱 삼십이 초 만에 구만 팔만 칠천 주를 김건희 여사가 가지고 옵니다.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엄마가 판 거 삼십이 초 만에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.
그래서
이게 통정매매 아닙니까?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핸드폰도 컴퓨터도 자택도 수색을 안 합니까?
위원님, 저 부분은 수사 결과에 나와 있습니다. 최은순이란 분이
그러니까 보세요. 수사 결과에 나와 있는데 어떻게 기소를 안 할 수가 있죠?
아니요, 이렇게 설명을 드립니다. 최은순이란 분이 권오수 회장에게 미래에셋 계좌를 하나 만들어줬습니다. 그리고 저 여사 계좌 같은 경우도 아니요, 그게 수사, 수사 결과에 다 나와 있습니다.
지금 또 변호를 합니까? 아니, 변호사예요? 지금 우리가 이야기하는 수사 결과가 뻔히 나와 있는데 왜 기소를 안 하느냐 이야기입니다.
아니요, 수사, 수사 결과를 한번 좀 읽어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이야기입니다. 자, 다음 보세요. 자, 다음 보세요. 김건희하고 이종호하고 통화한 내역 봅시다. 김건희가 결혼한 뒤로는, 김건희 여사에게 결혼한 뒤로는 연락한 적이 없다. 이 사람이 이종호예요. 김건희 여사가 오라버니라고 한다는 거예요. 이 사람하고 연락한 적이 없다라고 딱 잡아뗐어요. 딱 잡아뗐는데 일 분만 더 주시죠.
네.
예. 딱 잡아뗐는데 이십 년, 이십일 년 연락한 게 수십 차례 나와요. 여러분, 대한민국의 국민이 이게 주가 조작이 아니라고 누가 생각합니까?